이 찾아가는 건데.
이거 하자. <clears throat> 응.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이거.
알았어.
이거 해야 돼.
응, 응. 잘했어?
응, 응.
오! 됐다.
해야 돼.
자, 하자.
P로 시작하는 거야.
그럼 P. 어디 있나? 찾았어?
아니?
찾았어?
아니?
있다.
응.
찾았다.
나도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랬어?
너라고 그나, 너너너.
이거 해보자.
아.
시작.
아, 잠깐만.
응.
누가 제일 먼저 가는지 아는 거야.
알았어.
내가 시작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하나, 둘, 셋. 이쪽인 것 같아.
이쪽인 것 같아. 좀 쫓아갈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똑바로 가. 아빠 쫓아가는데. <laughs>
이겼다.
됐어? 오.
내가 먼저 일 등을 했다.
그래.
뭐가 있나? 난 미로게임 하고 싶다.
뭐 하고 싶다고?
미로게임.
미로게임 또 있을걸? 미로게임.
미로게임이 어디 있는 거지?
있다. 너 방금 지나갔잖아, 미로게임.
어디?
이거.
아, 이거.
반대로, 아빠 여기 반대로 갈까?
아니.
똑같이?
반대로 가는 건 실수잖아.
아빠 이쪽으로 가야지. 어? 없는데? 에이, 이쪽으로 가, 따라가야겠다.
안 돼, 망가졌다.
안 걸렸어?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가봐라.
아빠도 같이 따라가야지.
그래.
일 등이다.
이쪽으로 가봐야지. 이쪽으로도 갈 수 있나?
몰라.
미로 게임이 걸릴 것 같은데. 또 가도 되는데.
오,
막혔다.
오, 오, 없어. <laughs> 못 간다, 못 가.
<laughs>
아이. 이것도 미로 게임인데?
아니,
아니야?
이름을 맞히는 게임이야. 우리는 제 이름 몰라. 이것도 이름을 맞춰야 되는데.
그래.
미로 게임이 없어.
미로 게임 아빠, 아까 봤는데 앞에서. 봐, 있잖아.
그건 이름을 맞히는 건데.
그래? 이렇게 똑같이 가는 거야?
그럼
이렇게,
이름을 맞춰야 돼.
음, B, U, G, G 따라가면 돼. B, U, G. 이렇게 따라가면 되네. 맞지? B, U, G, G, B, U, G, G, B, U, G, G. 어, 됐지?
알았어.
다른 거다. 해봐.
비우지지. 오, 미로 게임이네.
이러구나.
하나, 둘, 셋.
어, 어. 어, 잘못 갔잖아, 아저씨. 어, 어. 자꾸, 자꾸 틀려요. 됐다. 여기다. 이렇게 게임이다.
피비엘 하고 싶다고.
그래. 지나갔는데?
피비. 아니고, 아니고. 그거 아빠가 했던 미로 찾기 게임.
그래. 찾아보자. 있다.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이거 똑같이 B, O, P, E, E, P 찾으면 된다. B, O, P, E, E, P. 또, 또, B, B, O, P, 어, E, E, P.
B가 어디 있는 거야? P, B,
어, 또 네. 그 다음에 또 B, O,
B, O, O, P, E, E.
P, E, E, P.
알았어. P,
또 그 다음에 또 B, O, P, E, E, P.
B, O, P, E, E, P, B, R, O, P, E, E, P.
그 다음에 또 B, O, P, E, E, P. 오, 재밌다 이거지?
나다. 그러니까 내가 그 게임을 하고 싶다고 그랬잖아.
그래.
어, 그 게임 또 나왔으면 좋겠는데.
여기 있다.
어, 여기다, 여기다.
어, 어, 요거, 요거 따라하면 돼. 혼자 할 수 있어?
아니. 이,
<coughs> 어.
어떻게 하는 거야?
<coughs> 했잖아.
앞쪽으로 가야 돼?
Y 했지. 또, 또 F, 또 O, R, K, Y, 또 F, O, R,
R,
K,
K, 어디지?
Y, 또 F, O,
Y, F, O,
R, K, Y, 또 F, O, R, K, Y, 또 F, O,
R, O.
R, K, Y, 또 F, O, R, K,
아니, 어, 잘못했다.
어, K, Y, 또 F, O, R, K, Y. 어, 좀 어려운데? 그치?
응,
알았어, 이제?
응.